안녕하세요. 수안보에 살고 있는 6학년 7반 김영기라고 합니다. 지금은 주부로 살림만 하고 있습니다. 지난 4년 동안은 매우 바쁘게 살았습니다. 상업을 하느냐고 시간이 없어서 365일 휴일이 없는 그러한 장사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모든 거를 접고 수안보 들어온 지 10년이 됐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이런저런 봉사활동도 좀 하게 됐고 사람들과 더불어 스며들면서 살고 있습니다. 수안보에서 살다가 시내 나가서 15년 살고 다시 수안보로 컴백한 거죠. 충주로 나가게 된 이유는 아이들 학업 문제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나은 길을 가라고 애들을 데리고 충주로 나갔어요. 이런저런 별별 장사를 다 했습니다. 아유, 여자들은 다 그렇죠. 돈 벌어야지 살죠. 수안보 생활개선회 회장을 했고요. 농가주부 회원으로 활동도 하고, 제가 수안보 와서 제일 처음에 사회단체 일을 시작한 게 충주가 여성 친화 도시로다가 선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성 친화 도시에 회원으로 들어가게 된 게 첫 걸음이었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인데 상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변화가 오더라고요. 외향적으로 바뀌기는 했는데 그래도 집콕 하는 게 제일 좋고 혼자 노는 거를 아주 좋아합니다. 동네에서 마실도 잘 안 다녀요. 근데 내가 맡은 일은 책임감 있게 계획을 세워서 짜임새 있게 하는 편입니다. 아주 우연한 기회에 남편하고 같이 그 오토바이 대형 그거를 탔어요. 부부 동반으로. 늦은 봄에 오토바이를 타고 강원도를 투어를 갔다가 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서 떠날 적에 충주는 봄이었었고 강원도를 가니까 겨울이었어요. 그래서 그 봄과 겨울이 그 사이에 진달래꽃도 봤고 개나리꽃도 봤고 하얗게 쌓인 눈도 봤습니다. 그거를 보는 순간 막 이런저런 생각이, 그래가지고 제가 남편 뒤에 매달려 가면서 진달래꽃은 바람난 유부녀 같고 개나리꽃은 조각같이 어여쁜 내 새끼 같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집에 왔는데 내가 나를 칭찬하고 싶은 거예요. 어머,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그래서 충주시청 게시판에 들어가서 건방지게 오토바이 뒤에서 생각했던 것을 썼어요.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았는데 내가 김영기인데 당신은 누구냐고 정체를 밝히라고 그러더라고요. 나는 충주시 연수동에 살고 있는 주부인데 나도 김영기다. 김영기가 당신만 김영기라는 법이 있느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은 충주가 고향이고 인천에서 사시는 남자분이세요. 연배도 높으신. 그분하고 이제 어떻게 이렇게 동명이인이니까 대화를 이제 이렇게 주고받다가 그분이 저한테 글을 너무 잘 쓴대요. 그래서 아니라고, 난 글을 써본 적이 없다 그랬더니 할 수 있대요. 그래서 그분이 자꾸 용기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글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그분 덕택에 등단도 하게 됐고, 충주시에서 그 개최하는 백일장에 두 번 나가봤는데 두 번 다 상을 타는 그런 충주시 문양회 활동, 그 활동을 몇 년을 하다가 건강이 나빠지면서 글 쓰는 거를 접었습니다. 글 쓰는 것도 같이 어울려서 쓰면서 서로 발표를 하고, 이거는 이 부분이 잘못돼서 이런 식으로 고쳤으면 좋겠다 이러면 이제 그거를 받아들여서 이제 내가 탈고를 하고 이래야지 그게 발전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와사를 사람들 앞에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글 쓰는 거를 접었습니다. 주택에서 살다 보니까 제가 꽃을 좋아합니다. 충주 시민정원사 과정 평생학습관에서 수강을 했어요. 4기생이고요. 우리 집은 정원이 아니고 꽃밭이었구나. 여기에서 조금 더 한번 업그레이드를 시켜보자 해서 남편한테 얘기했어요. 돌을 가지고 구역을 만들어서 구역마다 꽃을 한 가지씩 이렇게 심고 그러면 조금 더 예쁠 것 같다. 그랬더니 남편이 돌을 구해주고 화단을 정원처럼 흉내를 냈죠. 꽃을 아주 예쁘게 가꾸고 있습니다. 꽃 가꾸는 게 취미예요. 꽃에 돈 많이 씁니다. <laughs> 농사 짓는 것보다 꽃 가꾸는 게 진짜 힘들어요. 풀 뽑아주는 거 장난 아닙니다. 아는 사람만, 해본 사람만 아는 거죠. 집순이보다는 그렇게 조금 활동함으로 인해서 나한테 에너지가 생기니까 그냥 약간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 시간은 500시간 조금 넘었고요. 남편하고 아들 하나에 딸 둘 있습니다. 홈런 쳤다고 그러죠, 그죠? 손녀가 둘이고 손자가 둘입니다. 벌써 저한테서 파생된 사람이 숫자가 꽤 많죠? <laughs> 색소폰을 잘 불어요. 수안보에 와서 마을 이장직을 맡아서 하면서 마을에 봉사도 많이 하고, 수안보에서 버스킹을 시작한 사람이 저희 남편이에요. 조격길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조격길에 무대를 만들게 됐고, 지금은 물탕공원에서 하고 있죠. 제가 하는 일을 적극 뒷바라지 해주고, 저 역시 남편이 하는 일을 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한다고 하고 있는데 남편의 생각은 모르겠어요. 시어머니하고 셋이 살았었는데 시어머니 돌아가신 지 1년 조금 더 됐어요.
저희 어머니는 치매가 걸리셨어도 어른 역할을 잘하셨고 말썽 안 부리셨고 착한 치매고 꿈에서 저한테 돈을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돈을 받았어요. 길몽이래. 꿈에서 돌아가신 분한테서 돈을 받는 거는 좋은 꿈이라는 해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마음대에서 1등 당첨이 혹시나 하고 기다렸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저 건강하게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이제 자꾸 여기저기 고장이 납니다. 무릎도 아팠다, 어깨도 아팠다, 손목도 아팠다. 그러니까 아프면 짜증나요. 아이들하고 무탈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꽃도 심어야지 되고요. 텃밭 있는 거 씨를 뿌리고 가꾸고 수확을 해야지 내 입에 들어갈 게 생기잖아요. 줄일래야 줄일 일이 없어요. 아침마다 눈 뜨고 나가서 한 바퀴 돌면서 걔네들 크는 걸 살펴보면은 얼마나 뿌듯하고 힐링이 되는지 너무 좋아요. 문희 아빠 술 많이 줄여서 고맙고 담배를 조금 하루에 한 갑 했으면 좋겠고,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나를 배려를 많이 해주는 거를 내가 느낄 만큼 해주고 있어서 표현은 안 했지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삼남매 그냥 뭐 쳐다봐도 듬직하고 고맙고, 문희, 수빈이, 승주, 엄마는 너희들을 믿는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게 엄마의 바람이다. 사랑한다 얘들아.